불러치죠. 허리 치죠. 허리 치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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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들어간다. 머리에 불 들어가. 머리 들어가. 머리에 불 들어. 불러치죠. 무당산신 무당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떨어. 머리 떨어. 불비라 불비라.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강풍아들 성령 불같은 성령 예수의 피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사 대 귀신 무당 점쟁이 만신의 영들은 예수님을 결박한다. 법에 불로 치죠. 불로 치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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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 머리 떨어. 머리 떨어. 머리 떨어. 불이에 강풍아들 성령 불같은 성령 불로 치죠. 불로 치죠. 불비락쳐. 불비락쳐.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돌고 나간다. 머리 돌고 나가. 불이에 법에 불로 치죠. 불로 치죠. 머리 돌고 나가. 머리 돌고 이 귀신아 이 말 잘못하게 하는 온심마귀야 모든 사람과 더불어 말할 수 있을지어다. 이제 혀를 혀를 치어 혀를 치어 혀를 치어 입을 치어 입을 치어 입을 치죠. 입을 치지. 불이에 머리 머리 생각 혀 머리 머리 눈 혀 이 불이에 강력한 불이야. 불탄다 불타 불비락쳐 성령과 능력을 불이에 강 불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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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로 치죠. 강풍하들 성령 불같은 성령 불비락친다. 불이에 성령과 능력을 물부터 기름부터 더 강력한 불이야. 내 말이 불같지 않냐. 불비락 맞고 나간다. 간다 간다 간다. 불불아 불 불 불. 허리가 움직여 허리가 움직여. 허리뼈가 맞춰져. 허리 틀은 뼈가 움직인다. 허리가 맞춰진다. 허리가 맞춰져. 허리 골반 허리 골반 불이야. 강력한 불 성령이여 임하셔서 에스겔 골짜기에 뼈가 맞춰지 뼈가 맞춰져 뼈가 맞춰져. 이제 귀신이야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정신 잡고 정신 잡고 혈기 분노여 산신이여 호랑이 산신 불비려 강력한 불이야. 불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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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비라. 예성이 이 귀신아 아빠 혈기 분노 폭발하는 악마 같은 성격장애를 끼치나 불비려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불비려 불비려 불러쳐. 무당산신 나간다. 무당산신 만신 나간다. 짝퉁 무당 나간다. 불이야 강풍들 성령 불같은 성령 불가르쳐 불러 치죠 불러 치죠 불비락쳐 불비락쳐 불러 치죠 불이야 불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치죠. 머리 떨고 입을 입에서 입에서 입을 풀어. 입 잡고 혀 잡고 머리 잡고 정신 잡고 괴롭힌 귀신아 불이야 강력한 불이야. 성령의 불 불같은 성령 불비라 불비라 불러 치죠 불러 치죠 불비라 불러 치죠 불이야 더 뜨겁게 강력한 불이야. 이 저주한 귀신아 다리 풀어 다리 풀어 다리 풀어 다리 풀어 다리 치죠 다리 치죠 다리 치죠 다리 치죠 다리 떨고 나간다. 다리 풀어 다리 풀어 다리 풀어 허리다리 풀어, 허리다리 풀어, 허리다리 풀어, 허리다리 풀어, 허리다리 풀어. 불, 불이야. 다리 지지여. 허리다리 강풍 같은 성령 불 같은 성 더 뜨겁게 강풍 같은 불 불신에 불신에 강력한 불이야. 성령이 갈멜산이 불록 나오시네. 성령과 능력을 물부터 그런부터 물부터 그런부터 강력한 불이야. 불이야. 불로 지져, 불로 지져. 불 받아라, 불 받아라, 불 받아라, 불 받아. 성령의 불이다. 성령의 불, 능력의 불. 허리 다리 머리에서 발까지 성령이여 강력한 불씨를 불씨를 성령이 오셨네. 불탄다, 불탄다, 불탄다. 강력한 불이야. 불, 불이야. 성령이 불, 불로 지어, 불로 지어. 불탄다, 불타, 불탄다. 허리, 허리 다리 다리 지어, 다리 지어, 다리 풀어, 다리 풀어. 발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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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바닥. 발로 치죠, 발을 치죠, 발을 치죠, 발을 치죠. 허리 다리, 허리 다리, 허리 다리 발, 허리 다리 발. 불이야. 강력한 불과 성령과 능력. 내가 성령의 권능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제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강풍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불이야. 불로 치어, 불로 치어, 불로 치어. 불 치어, 불 치어, 불로 지진다, 불로 지져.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가.